네, 다음 선수는 휘트니스 모델 여자 부분 168cm입니다. 참가번호 84번 조은영 선수.
84번 조은영 선수 입장해 주세요.
Ladies and gentlemen, everybody, attention!
와우. 네, 참가번호 83번 강은혜 선수.
83번 선수는 되게 발랄한 저게 퀵보드라고 그래야 되죠?
네, 다음은? 네, 그렇네요.
퀵보드.
다음은 참가번호 85번 이민정 선수입니다.
워킹도. 워킹도 발랄하고 좋아요. 거기 우리 시큐리티 손 좀 빨리 잡아주세요. 선수 왜 손을 안 잡아주고 그래?
네, 다음은 참가번호 86번 남임경 선수입니다.
아니, 너무 갔어, 이쪽으로.
네, 다음은 참가번호 90번 조은혜 선수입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네, 다음은 참가번호 87번 이예지 선수입니다.
자, 어느 여자 선수가 워킹과 포즈를 잘 하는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88번 임혜린 선수입니다. 한 분 한 분 다 모두 다의 개성이 너무나도 넘치고 계신데요. 여러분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밤만 되면 나를 찾는 나쁜 남자들, 잊을만 하면 연락 오는 예전 남친들,
다음은 참가번호 89번 박영현 선수입니다.
불러주세요. 긴장 풀고 얼굴 살짝 들어주세요. 한 손을 위로 시선을 다시 보고 질문이 다 닳도록 상대가 미치도록 할 말은 뒤로 이게 난
자, 다음 선수.
네, 다음은 참가번호 91번 김현진 선수입니다.
자, 다음 선수 입장해 주시고요.
네, 다음 선수는 참가번호 92번 조현아 선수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여자휘트니스모델 마이너스 168 체급의 선수의 스포츠 컨셉을 보고 계십니다. 자, 아름다운 힙과 건강미 넘치는 말벅지와 거기에 8백, 6백까지.
네. 와.
아우.
다들 너무나도 아름다우시네요. 네.
자, 선수 여러분들 무대 중앙으로 조금 땡겨 오시고요. 이쪽으로. 네, 거기서 포즈 잡고 계시고요. 자, 지금 마이너스 168 휘트니스 모델 top 10 본선에 진출하신 선수 여러분들의 무대 라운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top 5만 1등부터 5등까지 시상을 하게 되는데요. 자, 선수 전원 무대 앞으로 top 5에 진출해서 시상을 받을 수 있게끔 전면 포즈로 매력 발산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포즈.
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아하는 선수의 번호를 한번 외쳐봐 주세요. 좀 더 크게. 몇 번? 자, 선수 전원 후면 포즈. 뒤에 라인, 뒤에 라인이 어느 선수가 가장 아름다운지 관심 있게 건강미 있는 애플힙과 말벅지 어느 누가 더 건강할 것인가. 선수 전원 전면 포즈. 피트니스 모델 여자 플러스 168 체급 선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95번 김영숙 선수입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96번 이슬기 선수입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대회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 아가씨도 계시고 아주머니도 계시고 애기 엄마도 계시고 헌댁도 있고 그래요.
네. 네, 그러게요.
새댁도 있고 헌댁도 있고.
네, 참가번호 97번 문소민 선수입니다.
자, 기혼자 남녀 여러분들도 미혼자랑 이렇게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멋있는지.
네, 그럼요. 그러게요.
역시 운동은 생활이죠.
네, 다음은 참가번호 98번 최유진 선수입니다.
자, 생활체육 보편화의 일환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대회이기 때문에
네, 다음은 참가번호 99번 이미선 선수입니다.
운동의 중요성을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노화 예방에는 운동이 최고이거든요.
그러게요. 네. 다음은 참가번호 100번 박주영 선수입니다.
박주영 선수, 좋아요. 자, 다음 선수 들어가실게요.
네, 다음은 참가번호 101번 설지혜 선수입니다.
선수 입장.
네, 다음 선수는 참가번호 102번 엄준화 선수입니다.
엄준호 선수 센스 있어요. 오늘 광복절이고 70주년 기념을 맞이해서 태극기로 어필을 하고 있어.
네, 광복절이라. 네. 그러게요.
센스 있어.
네, 다음은 참가번호 103번 강민지 선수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선수들은 여자 선수들 중에 가장 큰 체급, 플러스 168 체급의 스포츠 컨셉 라운딩을 보고 계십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ISMC 머슬바디 코리아 인터내셔널 어워즈에 참여하신 선수분들은 국내 전국대회 상위권 선수들과 지역대회 상위권 선수들을 석권하신 선수분들이 많이 참여하셨어요. 그래서 이 무대에서 라운딩하는 기량이 예사롭지 않아.
그러게요. 네, 한 분 한 분 다 모두 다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와,
아무래도 이 가장 큰 키 체급이다 보니까 늘씬늘씬한 게 시원시원.
그러게요. 네, 시원시원합니다.
수람 씨도 옆에 한번 서보세요. 같은 체급이니까.
<laughs>
같은 체급이니까 옆에 한번 서보시면 될 것 같은데?
Bring the action.
자, 플러스 168 체급의 피트니스 모델 스포츠웨어 부분 선수 전원 무대 앞으로. 스톱. 자, 심사위원과 관객분들을 위해서 자신 있는 전면 포즈. 자, 마음에 드는 번호, 선수 번호 한번 불러보실까요?
몇 번?
105번? 아, 101번. 또.
102번. 네, 102번 선수. 네.
100번, 100번, 100번.
100번.
좋아, 좋아.
네.
이제 번호가 이제 들리기 시작했어. 여러분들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거지, 그렇죠?
네, 드디어 이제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선수 전원 후면 포즈. 자, 후면의 포즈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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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쁜지.
와,
좋아요, 좋아요.
와, 너무 다들 예쁘시네요.
그렇죠.
네.
역시 건강미 넘치는 피트니스 모델입니다.
네.
자, 선수 전원 전면 포즈.